사순절 세이레 기도회 13번째 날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인도자의 인도를 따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죄와 유혹에서 다시금 돌아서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걸음이 오직 주님을 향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희생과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옵소서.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과 병마와 싸우고 있는 이들과 슬픔과 불안의 밤을 지새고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그들을 감싸게 하시고 평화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그 가정과 사역 위에 은혜를 베푸시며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로 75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로 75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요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른 아침 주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의 부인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의 부인은 사람이 달라지고 그리고 또 장소가 달라지면서 반응도 달라집니다. 먼저 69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바깥들에 앉아 있습니다. 그 바깥들에, 그러니까 집 안으로부터 약간 떨어진 공간에 있는 거죠. 누가 와서 질문합니까? 한 여종이 와서 질문합니다. 즉 1대1로 하는 질문이죠. 당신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죠? 이렇게 묻습니다. 70절에 베드로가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얼버무리듯이 도망갑니다. 71절에 앞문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 밖으로 막 나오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71절 다른 여종 또 한 명이 와서, 이번에는 한 명이긴 하지만 1대1이 아니라 거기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과 여종과 베드로가 있고 사람들이 듣고 있는 상황이죠. 그 상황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72절에 베드로가 맹세를 합니다. 난 절대 몰라요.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맹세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앞에 맹세한다고. 73절 보시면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은 제일 처음에 여종과 함께는 1대1로 개인적으로 이야기하듯이 얘기했기 때문에 듣고 나서 무시해도 되고 모른 척해도 되고, 그런데 두 번째는 그 사람하고 나하고 얘기하지만 사람들이 다 듣고 보고 있는 데서 얘기하니까 조금 더 압박을 느끼는 거죠. 세 번째는 마치 기자회견을 하듯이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이제 그래서 세 번째 묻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약간 억양이 갈릴리 억양 맞죠? 갈릴리 지역에서 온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온 그 예수의 그 갈릴리 운동 사람들 그 억양인데 딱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언가 증거가 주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거보다 훨씬 더 강력한 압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저주에서 맹세합니다. 저주에서 맹세한다는 것은 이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저주를 내리시길 원한다, 이렇게 하면서 맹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의 강도가 강해질수록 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정도도 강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두려움이 점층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두려움이 점층되면은 그 두려움을 가지고 온 사건, 그 두려움을 일으키는 사람이 내 인생의 전부처럼 보입니다. 아이들이 학교 폭력이 왜 위험하냐? 아이들에게 친구 몇 명은 세상입니다. 세상. 근데 그 친구 몇 명이 자기에게 위해를 가하거나 자기를 따돌림하기 시작하면 세상이 자기를 마주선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아주 크게 위험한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고 성숙하고 경험이 아무리 많아도 두려움이 계속 증폭되면 두려움을 일으키는 그 일들이 자기의 전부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해서는 안 될 선택들을 하는 사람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왜 가족들한테 그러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 사람들은 그거 말고 그 사건 한 둘 셋, 그 사람 하나 둘 셋, 그게 자신의 전부 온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도 그랬던 겁니다. 그게 전부라고 생각했어요. 온 세상에 자기를 지목하고 있는 거죠. 너도 죽어야 한다. 왜냐하면 바로 전에 지금 뭐가 결정됐습니까? 사형이 결정됐잖아요. 너도 죽어야 한다라고 다가왔기 때문에 그 두려움이 극도에 달했고, 그래서 두려움이 점층되었을 때 악도 최악으로 치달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75절 말씀, 74절 말씀, 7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여러분, 닭이 울었습니다. 가만 놔뒀으면 저주뿐 아니라 무슨 짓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가. 왜냐하면 훨씬 더 많이 두려우니까요. 그런데 베드로가 거기서 탁 멈춥니다. 세 번의 부인에서. 어떻게 멈출 수 있습니까? 닭 울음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닭 울음은 주님이 자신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장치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주님을 기억하게 하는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만드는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알아서 기도하고 알아서 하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온 교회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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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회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까?
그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일상 안에 예수의 길과 반대의 길로 가고 있을지도 모르는, 진짜가 아닌 가짜 두려움이 여러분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여러분의 생애에 진짜가 무엇인지라고 말씀하고 싶어하는 예수의 말씀을 듣는 장치죠. 이게 장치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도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저도 이걸 준비하니까 말씀을 듣는 거죠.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의 말씀을 듣는 장치가 있을 때 우리는 계속되는 두려움 때문에 더 악화되는 악으로 가지 않고 딱 멈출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이 배반할 것이라고 부인할 것이라고 했던 말씀이 기억나자 75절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합니다. 이 심히라는 단어는 비통하게 통곡했다 그런 뜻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애통하고 너무너무 안타깝게 정말 깊은 아픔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울었던 거죠. 여러분, 사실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이렇게 아예 형용사가 붙어 있잖아요. 베드로 앞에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근데 사실 베드로 사도한테 물어본 건 아닙니다만 상당히 억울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쁘기로 따지면 도망간 놈들이 더 나쁜 거 아니겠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래도 도망은 안 가고 근처에 있었잖아요. 멀찍이는 있었지만 근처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부인하게 된 거죠, 사실은. 아예 도망을 갔으면 괜찮았을 거잖아요. 여러분, 인생이 진짜 그렇습니다. 사실은 오히려 힘을 다해 나름 하려고 하면 더 욕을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은행 재직할 때 한번 그 지역에 큰 홍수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도로에 물이 다 차고 사람들이 막 이 무릎 정도까지는 다 물에 찬 상태로 막 걸어 다니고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물이 차면은 제가 이제 은행 재직했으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그 모든 시스템을 돌리는 전원 공급 장치가 만약 홍수에 젖게 되면은 그 다음날 은행 가동이 안 됩니다. 은행 문은 열어도 전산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연결돼야 우리 통장에 얼마 여기서 넣으면 저기서도 넣었다가 될 텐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하루 동안 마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원 공급 장치를 지켜야 됩니다. 근데 그게 어디 있냐? 그 건물 지하에 있습니다.
비가 지하 주차장 통로로 막 내려오죠. 그러니까 내려오는 물을 막아서 그 전원 공급 장치 근처로는 물이 안 가게 해야 되는 거예요. 땅에 무릎까지 찼는데 지하로 물이 안 내려올 리가 없잖아요. 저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당장 다 출근하라고. 그래서 거기 앞에 막 모래 쌓고 막 물 퍼내고 막 그 앞에 또 모래 쌓고 양수기 갖고 와서 난리를 했습니다. 근데 그 난리가 거의 끝날 때쯤 한 분이 왔습니다. 그분은 뭐 연락을 좀 받았는데 늦게 확인했다고 하고 이제 왔죠. 정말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너는 생각이 있냐 없냐? 비가 이렇게 오면 아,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은행이 위험하겠다, 이런 생각을 안 하냐? 너는 무슨 애사심 따위는 하나도 없는 인간이냐? 그리고 네가 지금 몇 년 차냐 도대체? 지금 몇 년째 다니고 있는데 그 정도도 생각 못하냐? 이런 모든 욕을 다 먹었습니다. 왜요? 이미 먼저 와서 고생한 사람들은 막 다 젖고 땀 나고 다 난리인데 말짱하게 해서 우산 쓰고 들어오니까 얄밉잖아요. 그죠? 자기들 힘든 것까지 다 포함해서 싹 다 거기다가 때려 부었습니다. 안 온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온 사람 있습니다. 이 사람 뭐 부모님 때문에 멀리 간다 그래서 아예 오지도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 다음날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커피 한 잔 돌리니까 다 끝났습니다. 그 사람은. 안 온 사람은 욕 안 먹지만은 늦게라도 온 사람은 욕을 다 먹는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베드로도 그랬겠죠, 그죠? 멀찍이라도 따라가지 않았으면 욕 안 먹었을 겁니다. 그런데 멀찍이 따라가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그로 말미암아 자신이 얼마나 주님의 도우심과 사랑이 없으면 견딜 수 없는 존재인지를 알게 된 거죠. 통곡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다면, 자신의 처지와 존재를 깊이 아파할 수 없었다면 베드로는 자신의 지도력을 회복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는 교회 전체의 지도자가 될 수 없었을 거예요. 가정의 지도자가, 자기 회사 공동체의 지도자가, 친구들 사이에 영향력을 갖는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되는 길은 완벽하게 모든 일을 잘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성을 깨닫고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심히 애통하여 우는 데 있습니다. 그가 통곡했기 때문에 회복될 수 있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통곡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 대신 합리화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내가 왜 부인할 수밖에 없었냐? 내가 거기 혼자 있어서 그렇다. 사람들이 몇 명 있어서 얘기했다면 안 그랬을 거 아니야. 야, 내가 따라갔으니까 그랬지. 너네처럼 도망갔었으면 부인 안 했을 거 아니냐. 너는 거기 있어봤냐? 그 압박을 견뎌봤냐? 나도 거의 예수님하고 비슷하게 빌라도 앞에 그 공회 앞에 잡혀간 그런 상황이다. 사실은 거의 거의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합리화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 닭 울음소리 앞에 들려진 자신을 기억하게 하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장치, 그 장치를 통해 말씀을 듣고 자신을 깊이 아파하며 웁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총 아니면 주님을 사랑합니다를 고백할 수가 없구나. 내가 주님의 지키심과 돌보심이 아니고는 주님이라고 부를 수 없구나. 나는 그런 존재로구나. 이걸 너무 깊이 알게 돼서 막 우는 거죠. 그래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 불 많이 납니까? 건조하면 불 많이 납니다. 언제 사람들과 많이 싸웁니까? 자신의 영혼이 건조하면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싸웁니다. 깊은 사랑과 평화와 용서와 자유는 언제 주어집니까? 촉촉할 때 주어집니다. 통곡의 눈물이 마르지 않는 사람, 하나님 앞에 울기를 멈추지 않는 사람이 주님을 깊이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눈물이 오늘 아침도 여러분을 깊이 적시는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피부도 건조하면 안 되고 농사 짓는 땅도 건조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당신을 향한 우리의 눈물로 촉촉히 적셔지게 하시옵소서. 당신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당신이 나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알게 하시고 얼마나 은혜가 필요한지를 깨달으며 깊이 아파하는 자로 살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부인이 아니라 따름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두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안에 넣고 깊이 주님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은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이들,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현대인들은 생각하지 못하는 엄청난 압박들을 받습니다. 베드로가 받았던 것보다 몇 배의 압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음에 다 질병들을 짊어지고 있고, 어떤 이들은 그 질병으로 자신의 생애와 자신의 사랑하는 이들과의 관계를 다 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회복을 맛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 안에 주님이 주시는 통곡이 부어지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장치가 작동하고 그래서 회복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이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